이번에는 어, 부록 찬양입니다. 마지막 이십칠 번째 곡이고요. 부활절 찬양입니다. 저도 찬양인도를 어린이들과 함께 하다 보면은 부활절 찬양이 그렇게 딱히 아이들과 함께 할 찬양이 많이 없어요. 어른 찬양, 찬송가는 너무 어렵고, 네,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 부활절 찬양을 함께 하면 좋은데, 특별히 이것은 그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라는 차, 말씀을 그리고 찬양을 통해서 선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록 찬양은 특별히 부활절날 어, 저희가 이제 요, 요송 율동 영상을 보시면은 조금 이제 동작이 좀 많아요. 그런 거는 아이들이 이제 뭐 부활절날 특별 공연할 때 정확하게 연습해서 하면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예배 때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별히 저학년이나 좀 미취학 아이들은 동작을 조금 빼셔도 되고 하나, 한두 개씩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 찬양 동작 제가 한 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제 손을 펼치면서 오른발로 갑니다. 저희는 왼쪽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때 손을 안에서 밖으로 짠. 예수께서 이르, 예, 먼저 갑니다. 손이 이르까지 가고 시되 멈춰 있는 상태에서 나는 부활이요, 물고기 모양을 가져. 나는 부활이요. 예, 물고기 보이세요? 물고기. 네, 앞으로 움직입니다. 나는 부활이 요, 오, 오. 네, 요런 동작이 이제 조금 뭐, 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런 거 왜 하는 거예요? 근데 안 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런데 조금 더, 어, 이렇게 귀엽게 깜찍하게 좀 보이기 위해서 한쪽 발을 올린 상태에서 네, 골반을 튕겨, 튕겨. 네, 이렇게 갑니다. 자, 생명이니는 반대로 갑니다. 생명이니 나를 하고 멈춰 있고요. 믿는 자는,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할 때 아까 우리가 앞으로 나갔잖아요. 부활이요 할 때 앞으로 나갔잖아요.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할 때 들어오시면 돼요. 튕기면서 들어와요. 네, 이렇게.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할 때는 손을 하나, 둘, 셋. 네, 박자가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네, 이렇게 갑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바로 내려와서 십자가를 만들고 무릎 비비기 아시죠? 네, 무릎을 살짝살짝 비비면서 내려와요.
영원히, 네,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 때는 오른쪽으로 갑니다. 죽지, X 하면서 주먹을 탕탕. 네, 반대로 아니하리라. 음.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것을 내가 믿느냐? 네, 이렇게 갑니다. 자, 요한복음 할 때요. 손을 이렇게 한 상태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육 절. 아, 네, 흔들어요. 네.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부활절 찬양이 마칩니다. 좀 어려운 것 같아도 저학년은 동작을 좀 빼고 특히 발 동작을 좀 빼면 저학년 아이들은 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부활절 찬양까지 해서 삼월달 요송 율동 배우기 마칩니다. 감사합니다.